아! 여기도 view 맛집이라고.
음.
여기 이쁘다. 다 이쁘네. <laughs> 자, 이 어두운 밤에 어디 가는 길이죠?
오늘은 집에만 있긴 좀 그렇고 밖에 공기 한번 쐬고 여기 선물 받은 게 있거든.
선물? 아, 기프티콘?
그거 어, 쓰러 가야지.
쓸어 가야지, 쓸어 가야지. 오! 오! 환영합니다. 스타벅스입니다. 주문 어떤 걸로 하시나요? 자몽 허니 블랙티 따뜻한 거 한 잔이랑요. 오로라 캐모마일 릴렉서도 따뜻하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만 칠천구백 원 결제하겠습니다.
새로운 메뉴 자체를 처음 먹어봐 저거.
아, 그래?
응. 어, 왔다 왔다 왔다. 네.
어, 냄새 되게 좋다. 그럼 우리 이거 먹으면서 산책하는 겁니까?
네. 사람이 어떻게 사는 게 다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? 기분 전환도 하고 서운했거나 뭐 어, 하면은 얘기도 하고.
다 얘기했습니까?
아니요. <laughs> 너도 너도 너도.
이거 보기라도 볼까? 이것이 오로라 캐모마일 릴렉서인데 한번 열어주시죠. 와,
우와.
Good. 음, 이것도 냄새가 되게 향긋해.
맞다.
음료 하나 골라봐요. 뭐 먹을래요?
캐모마일.
캐모마일?
응. 캐모마일.
자, 난 뭐 먹지? 자몽 허니 블랙티가 있고 토피넛 라떼가 있는데 뭐 먹어볼래?
커피는 라떼. 근데 내가 다 골라? <laughs>
이거 토피넛 라떼 맞아? 어허, 맞아 맞아 맞아. 가자.
가자. 오.
뷰 좋구만. 와, 이쁘다.
느낌 있다. 이.
그러게.
저렇게 막 조명들이 물에 비치니까 약간 더 이쁜 것 같다. 옛날에 여기 다리 밑에 물고기가 더 진짜 많았는데, 어, 지금도 많다.
잉어? 잉어, 우와, 뭐야?
우와, 엄청 많아. 이거 보이는지 모르겠다.
엄청 많네. 우와.
바글바글하네.
난 왜 이런 게 좋을까? 호수나 이런 바다나 물을 보면서 먹는 게 좋아.
이번 view 맛집만 지금 <laughs> 찾는 건가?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아니, 왠지 그런 걸 보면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, 인정. 딱 보고 있으면은 눈정화가 된다 해야 되나?
마음의 평화와 함께. 뭔가 여유롭잖아.
어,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.
여기는 또 처음 걸어보는 것 같네. 길이 좀 다른데?
보통은 저 데크 쪽으로 산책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약간 바깥쪽으로 나온,
여기도 연못 같은 게 있어. 연꽃 같은 거 되게 많이 필 것 같아.
여기가 반도지래.
아, 반도?
한반도 모양으로 생긴 연못이라
오, 신기하다.
바로 보이네.
안 보이지? <laughs> 저녁이라 잘 안 보이는 감이 있다.
어.
여기가 어. 오, 뭐야?
아! 여기도 view 맛집이라고. 진짜 이쁘다. 조명이 있어서 그런가?
여기가 생긴 지 그 얼마 안 됐다며. 아, 요즘은 공원들이 뭔가 다 잘 돼 있다.
잘 꾸며놓은 것 같아.
밤에도 놀기 좋네. 누리고 딱 이렇게 한 잔 딱 마시고.
누가 보면 술 먹는 줄 알겠네.
응? 아니, 무슨, 무슨 소리야. 한 잔 딱 그냥 아주 그냥 먹는 게 장난 아니지.
술도 한잔 못하면서 하는 척은 좀.
무슨 말 합니까 지금. 그냥 한 잔 크 먹으면 그냥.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봐.
어.
이거 봐.
깔창 다 나와서 빨리 집어넣어.
제 날개가 있거든요.
응, 날개 아니야. 빨리 와.
여기가 입구 아이가?
오, 좋은데.
춥다. 근데 춥다.
아니, 따뜻한 음료 먹으면 또 녹는데. 자. 아, 느낌 있어.
어...
예쁜데.
여기 이름도 있다.
대구 대표 도시숲. 음.
아, 완화.
가자.
나무. 아이고, 어디로 갈까? 좌타, 우타. 당신의 선택은?
오타.
아, 그럼 좌타.
아? 뭐? 뭐라고?
아니야?
어, 이미 가고 있어.
<laughs>
좋네, 여기.
강지, 강지다, 강지. 아, 아기, 아기 강지다.
어디 앉아서 먹을까요?
우와, 이거는.
어, 저쪽 편에도 자리가 좀 좋은 것 같아.
어. 약간 나만을 위한 그런 공간처럼 약간 딱 나무 밑에 자리가 딱 있네.
어, 여기.
조명 봐, 조명. <laughs>
그. 좋은데?
야, 어떻게 한잔 하시겠습니까?
네.
짜잔! 커피 너무 마실 거죠?
네.
아니, 내가 독 있나 먼저 확인해 봐야지.
어, 먹어봐, 먹어봐.
아, 혹시나 그 독이 있을 수도 있잖아.
어, 먹어, 먹어. 미상궁 해줘.
독이 있다. 못 먹을 거야.
아, 그래?
어, 내가 먹어야겠다, 이거.
아, 그래? 그, 저거 줘.
독이. 아니, 저도 내가 독 있나 확인해야지. <laughs> 자, 한 잔이야. 이거 뭐라고?
도피난 라떼. 맛보니까 어때? 맛있어?
어, 좀 부드럽다.
아, 그래?
음, 살짝 마셔봤는데 좀 부드러운 커피 맛.
음, 그것도 먹어봐. 음, 맛있다. 진짜 말 그대로 크림이 하나도 없는데 뭔가 크림 먹는 것 같고 그, 그 정도로 부드러워.
음. 뭔가
음, 달달고소.
싱그러운데?
나도 먹어보자. 나 따뜻한 거 한 번도 안 먹어봤단 말이야.
약간 상큼하면서 새콤함도 살짝 있는 것 같고 좋은데? 되게 뭔가 상큼하지 않나?
음, 음,
아, 독 있다. 그거 많이 먹으면 안 된다.
음.
맛있다. 음, 상콤한 티 먹는 것 같아.
음.
딱 괜찮은데? 많이 달지도 않고 뭐 적당히 상콤하면서. 아쉬운 건 뭔지 알아?
뭔데?
그 시즌 상품.
아, 깔창 계속 빠질라 그래.
응, 오빠 오늘 내랑 커플 양말이네.
따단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거, 이거 발길질을. 지금 본인 셀카 아닙니까, 이거? 뭐야, 이거. 응? 뭐야? 뭐 한 잔의 여유가. 또 이거 못 참지. 감성 파괴.
뭐하냐?
감성 파괴.
정말. 아유, 오, 완벽할 수 있었는데.
응. 어, 그런 거 없어. Cheers.
치얼스가 뭔지 알아?
어? 오늘의 적응을 위해.
오, 여긴 또 뭐야?
어? 아니, 여기는 약간, 어, 아지트 같은 느낌인데?
뭔가 뚫려 있으면서 막힌 느낌인데?
야, 요, 어, 요 앞에 그릴 다 놔두고 고기 막 이렇게 해갖고 막, 뭐 기가 막, 맛있는 거 그냥 하면 기가 막히겠네.
딴 데 갈까?
아.
어디 있지, 딴 데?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요 바로 앞에는 또 약간 연못 비슷하게 있네. 음.
여기 이쁘다. 와, 여기 진짜 이쁘다.
오.
와, 여기는 물고기가 있나?
없어.
여기는 하나도 안 보이네.
없어.
가자. 근데 여기 좀 이쁜 듯.
음.
여기는 낮에도 이쁠 것 같아.
밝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?
밑에 저거 강아지 풀 같은데?
응?
와우, 아, 좋다.
음.
다 이쁘네.
<laughs> 저, 저쪽에서 춤 연습하는 사람도 있다.
오,
와우.
우리가 구경꾼이네.
와우.
방금 걸어온 곳을 이렇게. Good. 가자 이제.
음.
다음에 밝을 때 한 번 더 오자.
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저녁에 산책하니까 좋다. 이러고 집에 가면 꿀잠 잘 것 같아.
어? 저기 봐, 저, 저기 멋있다, 이거? 저거.
오, 뭐야. 가을은 우리에게 내려놓는 것의 아름다움을 보여준다. 그런 것 같아. 뭔가를 내려놓는다는 건 아름다운 것 같아.
음.
뭔가 내려놓는다는 게 포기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?
포기라는 단어보단 어, 잠깐 쉬어간다?
오, 좀 똑똑해 보이는데.
네. <laughs>
<laughs> 어, 뭔데? 부끄러워서 뛰어가나. 같이 가!